Hi.
그래서 아빠한테 저걸
저는 들고 칠게요. 이제 편집하기 쉬워. 여기 자기 마실 만한 게 있어?
아빠는 이거 안 달 거잖아. 근데 문제가 있어. M이 나오면 내 거야. 얜 내 거. 얘 내 거.
그런 게 어디 있어?
내 거.
골라 뽑기야?
아빠 쓸 거야?
대박.
뽑기야?
아빠 쓸 거냐고.
어머니 왜 가져가야지 무슨 소리냐. <laughs> 주는데 그러면 가져가야지. 이건 아니지?
원래 열어봐야 알아.
어, 열어봐야 알아요.
재밌다.
나는 꼭 이런 끝에 자리가 좋은 거더라고.
혜정이는?
저는 열고 하겠습니다.
오빠도?
꺼내고 나서 밑에 보면 안에 또 뭐가 있어요. 한지.
나 같은 그거 같은데?
여기 박스에.
나 이건데?
이거 이제 어머님은 K 나온 거예요, K.
아니야. 걔는 이제 얘야, 얘. 얘 보면은 여기 위에 보면은 얘 M이네? 이거 내 거다.
그거 봐. <laughs>
네,
저희가 버릴게요, 저희가.
저희가
에이.
네, 괜찮습니다.
버릴게요.
저희가 버릴게요.
에이, 나는 L.
아, 이거 봐. 아, 이거 고를 줄 알았다니까.
헐, 너무 귀여워.
얘는 맞아?
어?
그래.
이거 왜 이렇게 보드라워요?
나 이거 바꿔주면 안 돼?
오, 얘는 화이트 브라운, 갈색이다.
이거 봐요, 너무 귀엽죠?
야, 응우야, 이걸로 해.
저거 시크릿인데.
뭐가 시크릿이야?
저것도 시크릿이야?
이게 시크릿이야? 헐. 아빠 뭐야?
어?
뭐 두 개나 뽑았어?
뭐야, 우리 시크릿도
뭐야?
아빠 오늘 또 벚꽃 사러 가야 되는 거
있는 거야?
아니, 나
아니었어?
어?
시크릿은 아닌데 물음표야.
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얘는 K.
물음표.
헐, 너무 귀엽다.
물음표예요.
너무 귀엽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딱 기간을 만들어 놓고 이제
시크릿 얘네요. 20만 원인데?
아, 딴 거야, 딴 거, 딴 거, 딴 거, 딴 거.
야!
야, 한 뭉태기네 저기.
<laughs> 방금 뭐였지?
빨간색.
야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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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, 나.
다른 색깔에 다른 색깔 하고 싶어. 됐다.
안 됐쥬.
여기가 맞는 것 같아.
아니죠, 아니죠.
어? 어? 아, 이거 뽑아야 되는데.
될 것 같지? 잡았다, 잡았네. 공기.
쉽지 않네.
왜 자꾸 공기만 뽑으시죠?
아까 이쪽이었.
Hi. Hi.
초월적인 힘과 무리한 마법을 가지고 분노한 신은 천사들을 보내 교만한 지네들을 멸할 것을 명했고
Hi. Hi. 뽀삐뽀뽀뽀뽀삐뽀 뽀뽀뽀삐뽀뽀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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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300년의 긴 전투가 끝났을 때 나를 포함한 나는 너의 죽음을 지켜보겠다. 그리고 너의 뼈와 그래서 내가 다시
발바닥은 왜 그러는겨?
그럼.
아, 아파! 아, 진짜 열나 힘드네. 거짓말이야. 거짓말이야. 이기는 편이 내 편이에요.
진짜 그래 판박이야.
Hi.
Hi. Hi. Hi. 옷을 준비했어요. 유나야, 샵 개업 축하해. 아니, 피면서 몰랐냐고.
빤스에서 먹고 있었음. 빤스 젖음. 혜정아, 빤스 젖어있는데?
늦게 와서 미안해요. 고양이들.
혜정아, 고마워.
치즈 돈가스, 치즈 라면, 참치김밥, 오므라이스.
5,000원만 한다며.
5,000원만 사.
지금 10,000원째야. 이 인형 돈 주고 사도 10,000원 안 할 것 같아.
아, 조용히 좀 해봐. 아, 진짜.
<coughs> 어? 와, 이거 랜덤 줬다.
뭐라는 거야. 이게 바로 나의 실력이라는 거야. 아, 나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.
이렇게 뽑고 있는 동안 저는 들고 튈게요.
Good morning. 여기 왕 맛집분이세요? 많이 넣는다. 너무 많이 넣었나? 이거 다 내려가면 먹으면 돼요. 이거는 훌륭히 수육이에요. 그럼 나중에 조개 찾기 힘들다.
있었어요. 다들 저 몰랐어요. 저 매운 거. 알고 봤더니 제가 매운 걸 못 느끼.
왜 이렇게 짭짤하지?
그냥 소금빵 먹는다 생각하고 먹어.
집 가서 돌돌이 돌려놔.
돌돌이는 셀프세야. 내가 오빠 쫄까봐 털 좀 나눠준 거야.
아, 진짜 괜찮은데.
감사한 줄 알아라.